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기 요르단의 북쪽에 있는 옴까이스라는 지역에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들어오는 입구인데요. 이렇게 제 뒤로 전반적인 지금 유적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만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차로 한 2시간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지리적으로는 요르단의 최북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바로 눈앞에 시리아가 있고요. 또 서쪽으로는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쪽에 갈릴리 호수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처음에 입구에서 들어오면은요, 오른쪽에 바로 이렇게 보이는 곳이 여기가 바로 로마 극장입니다. 로마 극장인데 서쪽에 있기 때문에 이제 서쪽 Western Theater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또 북쪽으로 가면 좀 더 북쪽으로 가면 또 북쪽에도 자그마한 극장이 있습니다. 자, 여기 서쪽 극장인데요. AD 2세기경에 이렇게 지어진 곳입니다. 자, 이 서쪽 극장은요, 까만 이 바살트 돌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게 다 검정 현무암입니다. 현무암.
رياضية ما شاء الله عليك.
야, 여기는 지금 더운 여름 날씨인데 발굴 작업을 하고 있네요. 여기는 님피움 신전입니다. 자, 이렇게 님피움 신전에는 이렇게 이제 그 남북으로 이어지는, 동서로 이어지는 이게 이제 카르도라고도 하고요. 데쿠마누스라는 그 열주로 길입니다. 여기 카르도를 따라서 그 난 길에는 지금 로마 시대 때 많은 가게들, 상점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폐허가 됐죠. 그러나 그 당시에는 아주 번잡한 상가였을 거라고 이렇게 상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여기가 다 상점들이었습니다. 로마 시대 때. 이 길은 이렇게 이제 카르도라고 하고요. 카르도에 난 상점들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사거리가 나오는데 여기 이렇게 이제 동서로 난 길은 데쿠마누스라고 하죠. 카르도는 남북으로 난 길을 말하고요. 자, 이렇게 사거리에 오면은 이렇게 동서로 이어지는 또 길이 있습니다.
자, 그나마 여기는 이렇게 다 부서졌습니다. 이 지역에 AD 741년에 지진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렇게 많은 이런 유적들이 이렇게 무너졌던 겁니다. 안녕하세요. 중동여신 이지영입니다. 저는 오늘 요르단의 최북단, 북쪽에 있는 옴까이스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리적으로, 지정학적으로 세 나라가 접하고 있는데요. 여기 눈앞에 보이는데 여기가 골란고원입니다. 시리아의 골란고원이고요. 지금은 이제 이스라엘이 차지하고 있고요. 자, 저기 또 눈앞에는 이제 이스라엘 쪽에 갈릴리 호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요르단의 최북단에 있는 관광지 옴까이스라는 곳입니다. 성경상으로는 가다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로마 유적이 있는 곳인데요. 여느 그 로마 유적지처럼 로마 원형 극장이 있고, 그 다음에 열주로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로마 시대 때 그 상점들, 또 비잔틴 시대 때의 교회터들, 바실리카 교회터들이 남아 있습니다. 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만에서 여기까지는요. 암만에서는 이 북쪽이고요. 저기 보시다시피 골란고원이 바로 이렇게 있고, 이 골란고원 저 너머에는 시리아가 있습니다. 암만에서, 수도 암만에서, 요르단의 수도 암만에서 여기까지는 차로 대략 2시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자, 지금 저는요, 제 뒤편에 지금 갈릴리 호수하고 그 골란고원 뒤를 이렇게 마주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가 바로 성경상의 가다라고요. 현지 지역 이름은 옴까이스인데, 여기에서 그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 들린 자를 고쳐준 곳입니다. 그 귀신 중에서도 아주 힘이 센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준 곳인데요. 예수님이 바다를 건너서, 저기 보이는 저 바다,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이쪽으로 오셨을 때 마침 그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여기를 지나가고 있었고요. 또 2,000마리 돼지떼가 지금 이 지역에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자기의 그 귀신을 무저갱으로 보내지 말고 귀신을 저 돼지떼 속에다 이렇게 넣어달라고 그래가지고 마침 지나가는 2,000마리 돼지떼 속에 군대 귀신을 넣으니까 그 귀신들이 이 경사면을 이렇게 다 내려가가지고 바다로 빠져서 다 몰사했다는 그 이야기가 이제 마가복음에도 나오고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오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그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준 곳이 여기 요르단 쪽이 아니고 저 이스라엘 쪽 어디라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예수님이 그 군대 귀신 들린 그 귀신을 그 치료해 준 곳이 바로 요르단 쪽에 여기 가다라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저기 바로 바다를 이게 건너오셨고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 그 8장에는 그 가다라라고 표시가 돼 있지만 또 마가복음 5장에는 거라사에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줬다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거라사는 지금 현재 요르단의 제라시 거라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다소 지명이 가다라라고 표기도 돼 있고 거라사라고도 표기가 돼 있는데요. 자, 그것만 봐도 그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의 귀신을 치료해 준 곳은 바로 이 요르단 쪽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요, 지정학적으로 이렇게 보시다시피 바로 시리아의 골란고원이 저렇게 한눈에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이스라엘 쪽 그 갈릴리 호수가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데요. 자, 이 가다라는 로마 시대 때 우리가 이제 데카폴리스 하면은 데카라는 게 이제 10개, 열이란 10이라는 말이고 폴리스라는 거는 도시라는 얘기인데 데카폴리스가 있었어요. 그 로마가 이 중동 지역을 잘 자기들이 통치하고 다스리기 위해서 10개의 위성 도시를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그 10개의 위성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데카폴리스. 여기 가다라는 데카폴리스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돼지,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그 돼지떼 속에다 넣어서 치료해 준 것이 거라사라고도 나오는데 거라사도 물론 그 위성 도시 중에 하나고요. 이렇게 10개 위성 도시가 이렇게 있는데요. 그 중에 한 6개의 도시들이 다 요르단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 뭐 베산도 있고 이스라엘에 이렇게 위성 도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시리아에도 몇 개의 위성 도시가 있습니다. 데카폴리스 10개 도시에 대해서 아주 상세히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도로도 잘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대부분의 이제 데카폴리스라는 말은 10개의 그 위성 도시라는 얘기인데요. 로마 시대 때 자기들이 이 지역을 통치하기 위해서 10개 도시를 이렇게 군데군데 만들어 놨는데요. 대부분의 그 위성 도시들이 이렇게 요르단 쪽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옴까이스라는 데 가다라, 성경상의 가다라, 여기도 바로 그 데카폴리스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기서 좀 더 밑에 내려가면 거라사, 지금 현재 그 제라시라는 제라시 로마 유적지가 있는 곳이고요. 또 펠라라는 곳도 여기 요르단 쪽에 위성 도시입니다. 예, 암만, 로마 시대 때는 이제 이름이 필라델피아였는데요. 예, 위성 도시였고요. 이렇게 대부분이 여기 라파나, 히포스, 디온, 가나다 이렇게 대부분이 여기 요르단 쪽에 있고요. 이제 이스라엘 쪽에 있는 거는 이제 스키토폴리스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리아에는 이렇게 다마스커스가 위성 도시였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10개의 위성도시 이름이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나라 이름하고 조르단에 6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레스타인, 지금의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에도 하나가 있고요. 시리아에 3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마스커스나 가나다, 히포스, 알후슨인데요. 여기는 이제 시리아에 있는 겁니다. 여기는 골란 고원입니다. 자, 골란 고원은 원래 시리아 땅이죠. 여기까지. 그런데 1967년에요. 3차 중동 전쟁 때 이스라엘이 뺏어가지고 지금까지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리아는 뭐 계속 반환을 요구하고 있지만 이스라엘은 여기를 반환하지 않고 계속 차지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름이 이제 골란 고원인데요. 보시다시피 고원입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도 아주 중요하고 또 제일로 중요한 거는 저기가 물의 근원이 있어서 저기에서 물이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쪽에서도 그걸 반환해 주기가 굉장히 어렵죠. 1967년 3차 그 중동전쟁 때 이스라엘이 이집트의 그 시나이 반도도 차지했었는데요. 그거는 이집트하고 평화협정을 맺는 조건으로 해서 돌려줬습니다. 그런데 여기 시리아 지금 골란고원은 굉장히 이스라엘 쪽에서 돌려주기가 곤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차지하고 있고, 그래서 가장 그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이스라엘하고 가장 많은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지금 시리아입니다. 여기 계곡 밑에는요, 지금 육안으로는 보이진 않아요. 여기서 야르묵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야르묵 강은 시리아에서 흘러나와서 요르단 쪽으로 흘러 들어오고 있어요. 와, 지금 여름 날씨인데요. 완전히 제 얼굴이 너무 뜨거워서 제 얼굴이요, 이 사과처럼 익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여기 지금 옴까이스 가다라는 이 지대가 높아가지고요. 그래도 바람이 시원해서 이 태양은 장렬하는데 장렬하게 뜨거운데 그래도 이 바람이 지금 땀을 식혀주고 있습니다. 저 갈릴리 호수를 아주 선명하게, 좀 더 선명하게 보여드리겠어요. 확대해가지고 제가 지금 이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 이 올여름에 거금을 투자를 했습니다.
야, 이렇게 지금 바람도 시원한 옴까이스 여기 지금 산등성 위에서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와,
كوريا الجنوبية.
지금 노래 부르시는 분은 요르단 가수예요. 왼쪽에는 아나운서고요. 저 뒤에 두 분은 PD고요. 감독. 저기 안에 두 분, 남자분, 여자분 앉아있는 분들은 배우입니다. 자, 여기는 조르단 TV에서 지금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찍고 있어요. 저도 어제 찍었습니다. 어제 요르단 TV에서 저는 어제 암만 그 로마 야외 극장하고 또 아랍 마탐 하심이라고 하심 그 식당에서 찍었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 옴까이스의 그 박물관이 나옵니다. 뮤지엄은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이렇게 왔는데요. 외국인들도 이렇게 여행을 오고 있습니다. 자, 들어와서 이렇게 맨 오른쪽에 가면 이제 이렇게 로마 시대 때, 비잔틴 시대 때 유적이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석관입니다. 영어로는 sarcophagus라고 합니다. 이 여신은 당시 이 가다라 지역에 여신 앉아있는 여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자이크는 역시 이제 비잔틴 시대 때 유적입니다.
이 박물관 안에 마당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서서 얘기를 하니까 약간 그 에코 시스템이 있는지 소리가 마이크를 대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도자기, pottery 유적이 이렇게 보관되어 있고요. 여기는 물을 저장했던 곳입니다. 물을 저장하는 것도 이 기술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당시에 이 물을 저장했던 이 시설들.
لا تقسي قلبك بالله يا غالي،
بالله يا غالي،
طول الليالي حرمني وصلك طول الليالي، وريدها ريدها كيف ما ريدها، طفلة ثانية هلي والعسال رقاها، عالهوى عالهوى واني رماني الهوى، وش تقول يا ابن العم إذا التقينا سوا؟
طول الليالي.
وساري صار الليل، وساري صار الليل، الحق حبيبك صار الليل، وساري صار الليل، الحق حبيبك صار الليل، وساري صار الليل.
Makes you wonder.